창세기 31장 43절에서 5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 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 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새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침내 야곱이 라반을 떠나게 됩니다. 라반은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훌륭한 훈련 조교와 같은 존재로 그의 삶을 다듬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에서의 그 분노를 피하여 갔을 때는 그의 피난처가 되기도 했고, 또 그 집에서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고 또 그 집에 있는 그 보호 아래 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심으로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놀라운 축복을 다 가지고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 사이에 추격하는 그 라반의 모습과 또 라헬의 도둑질과 거짓말이 있었고, 이제 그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야곱이 라반과 평화의 협약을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내 곁에 있는 그 라반, 그 라반은 나에게 유익을 주기도 하고 나를 마음 아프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로 나와 얽히고 설킨 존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라반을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여갈사하두다 또 미스바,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망대와 같이 여기는 그곳에 언약의 증거물을 두고 평화 협정을 맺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좀 배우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원수된 자로 남아있는 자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불행한 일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나의 라반과 빨리 그 묵은 모든 해묵은 아픔과 또 상처와 원망과 또 내가 용납하기 힘들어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평화의 언약을 맺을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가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야곱과 라반은 사실은 함께 평화의 협정을 맺기가 좀 어려운 관계에 있었습니다. 너무나 두 사람이 닮았고 또 서로가 생각하기에 섭섭한 걸로 따지고 서로 분노할 것으로 따지면 평화협정을 맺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라반의 집에서 야곱이 축복받고 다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라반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clears throat> 오늘 이 마지막에 평화협정을 맺기 전에 라반이 하는 말이 참 재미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자기가 와서 보니까 도둑질한 범인을 잡지를 못했지만 이 드라빔을 훔쳐간 사람을 여기 분명히 있는데, 심증은 분명히 여기 있는데 물증이 없어요.
하나님 감추는 걸 도와주셨기 때문이죠. 라헬이 훔쳤고. 그리고 그 라반이 하는 이야기가, 내가 보니까 여기 내 딸들은 내 딸이고 이 자녀 손자들은 다 내 손자고 이 양은 다 내 양이고 이 염소는 다 내 거고 지금 이 야곱이 함께 떠나는 이 모든 무리는 다 내 거예요. 그러나 반은 맞습니다. 이 야곱이 생각하기에 다 내 거라고 여길 만한 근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지금 라반이 보고 있는 부요해져서 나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떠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봤을 때 그것은 분명히 라반의 것이 아니라 야곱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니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쉬우신가요? 아니면 어려우신가요? 나의 권리, 나의 소유권, 나의 소유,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도에게 또 제자에게 요구하신 것은 너의 그 권리를 포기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따르려면 권리를 포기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축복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그 권리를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도 불평하게 돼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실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길을 가면서 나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의 축복은 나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이 기쁨이 되는 믿음으로 사는 그 믿음의 수준에 올라갈 때입니다. 여러분, 언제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기쁨이 되셨습니까? 더 큰 것을 얻을 때입니다. 내가 이 권리를 포기하고 여전히 뒤돌아보고 여전히 마음 아프고 여전히 내 마음이 편치 않는 이유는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권리를 포기하라고 하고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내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잠시 받아서 은혜로 누리고 그것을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것을 청지기라 그래요. 여러분, 내가 지금 소유하고 내 것이라고 여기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잠시 맡겨주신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정말 아는 사람들, 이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그렇게 포기하기 어렵고 그렇게 원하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더 주시는 거 아십니까? 이것이 안 되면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그것을 놓지 못하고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요. 이게 내 것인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을 누리길 원한다면 오늘 이 라반의 고백에서 나는 과연 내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을 누구의 것으로 여기고 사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라반이 야곱을 추격하면서 다 얘기했어요. 이거 다 내 건데. 그런데 하나님은 이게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라반의 손을 막으십니다. 그 라반의 손에서 그것을 다 건져서 야곱의 손으로 옮기셨어요. 지금 그 수많은 재산들, 자녀들, 손자들, 딸들 다. 그리고 그가 이제 평화협정을 맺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들을 청지기로 여기고 오늘 이 라반의 고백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라반이 이제 그 언약하는 자리에서 야곱에게 무엇을 요구했는가를 우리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가 이 야곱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는 이 라반은 자기의 딸들이 더 중요했습니까? 아니면 자기의 돈이 중요했습니까? 네, 자기의 돈이 더 중요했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그 아내들을 설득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진심을 알게 됐기 때문에. 이 여인이, 이 딸들이 야곱에게 시집가서 이제 그 집을 꾸렸는데 아주 정상적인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면 기뻐하면서 내어주고 또 분가할 수 있도록 도와줬을 텐데 라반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안색이 변했거든. 안색이 변하고 이제 그 딸들에게는 <clears throat> 아버지가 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으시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 딸들도 야곱을 선택하고 야반 도주를 한 거죠. 그때 라반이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두 가지 언약의 조건을 요구합니다. 야곱에게 내 딸들 잘 대해달라. 내가 내 품에 있을 때는 그렇게 은혜로 대하지 못하고도 이제 품을 떠나려고 하니까 야곱에게는 내 딸들을 잘 선대해달라. 다른 여자 얻지 말라. 마음 아프게 하지 말라. 피눈물 나게 하지 말라. 이걸 요구합니다. 또 하나는 이 돌무더기를 경계로 해서 나는 너에게로 넘어가지 않을 것이고 너도 나에게로 넘어오지 말라. 이것이 계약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라반이. 우리가 이제 멀리 떨어져서 서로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을 인정하라. 이런 라반을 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 라반과 어떻게 떠나게 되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화협정을 맺고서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라반이 참 많죠. 너무나 탐욕이 많고 너무나 우리의 것을 위태롭게 하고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있는 것이지 함께하기 참 어려운 사람이 많이 있을 겁니다. 라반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곁에. 그 라반에게는 늘 내가 을이었고 라반의 손을 벗어나기가 어려운 그 존재. 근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합니다. 라반을 떠나는 것은. 그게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그 라반은 내 안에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우리는 늘 그렇게 마음 아파합니다. 내 옆에 있는 라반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해요. 근데 그 라반이 어떤 사람이냐면 야곱의 것인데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라반이 지금 내 옆에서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내가 라반인 것을 우리는 잘 모르고 살아가요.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해요. 이 라반에게서부터 나를 좀 건져달라고. 여러분, 그 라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라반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내 안에 라반이 있기 때문이죠. 똑같습니다. 그 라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축복은 딴 게 아니었잖아요. 우리가 다 펼쳐보면 압니다. 라반과 함께 있었던 그 20년의 세월은 야곱이 자기 안에 있는 야곱을 이 라반을 통해서 보게 하시는 거예요. 여태까지 야곱의 삶은 그 라반의 모습이었어요. 이제 그 라반을 떠나게 하는 은혜 가운데 라반이 추격해서 죽이려고 찾아왔지만 이제 그 원수와 같은 라반과 평화의 협정을 맺는 야곱의 은총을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라반을 떠나야 살 것 같잖아요. 맞습니다. 우리는 그 라반과 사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그렇게 거짓말 잘하고 그렇게 나를 뒤통수 치고 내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과 함께 사는 것. 그 사람이 또 갑이에요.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그 라반에게서 벗어나고 싶어서 발버둥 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동일한 라반을 내 안에서 꺼내놓기를 원하시는 것을 아십니까? 그 라반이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 라반의 다른 이름이 야곱이에요. 야곱이 이전에 라반하고 똑같이 살았어요. 그리고 야곱은 이제 그 라반과 평화협정을 맺으면서 이제 이 선을 넘어오지 않고 나는 이 라반을 떠나고 싶다. 여러분, 그 갈망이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있는 라반을 좀 떠나고 싶다, 이 소망으로 바뀌셔야 해요.
그래야 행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라반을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내가 라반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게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이거 하나만 봐도 내 안에 지금 라반이 있는가 없는가가 확인되어지는 질문이에요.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면, 그리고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다면, 내 안에 분명히 하나님의 그 언약이 분명한 사람이라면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나에게 질문하지 마시고 한번 상식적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분명하고 내 안에 라반이 주관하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주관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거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이니까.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정말 믿으니까. 우리는 지금도 라반과 같이 또 내 안에 있는 그 라반이 떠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라반이 있기 때문에 권리 포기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왜요? 내 거거든요, 저게. 여태까지 그렇게 살았거든요. 저 내 거라고 생각하고, 이 딸들도 내 거고, 이 양도 내 거고, 이 염소도 내 거고, 이 손자도 내 거고, 다 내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죠. 이게 내 거였는데 지금 야곱의 것이 됐어요. 권리를 포기한 게 아니라 빼앗긴 거죠. 우리의 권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빨리 사라져야 할 것들입니다. 내 권리가 남아있는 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도 우리는 만족하지 않아요. 사실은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 나의 권리 때문에. 그런데 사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내 것이 아니고 내가 그 권리를 주장할 자격이 사실은 없는 자인데 여전히 하나님 앞에 요구해요. 주장해요. 내 권리를. 여러분, 내 권리를 인정받지 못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그 권리가 중요하더라고요. 나의 권리를 침해하면 못 견뎌해요. 그 관계는 하나님의 은혜의 관계는 아닙니다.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한 가지를 그냥 붙잡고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라반, 사실은 내 옆에 있는 라반을 처리하는 것보다 내 안에 있는 라반을 처리하고 그 라반과 빨리 평화협정을 맺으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래서 나의 권리가 포기되어지는 것이 기쁨이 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 더 자유해지고 더 부요해지고 더 행복해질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 평화협정을 맺을 수 없는 이유는 라반의 입장이나 야곱의 입장이나 자기의 권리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갈등이 있으시죠? 그 갈등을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하시고 승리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포기한 것은 결코 손해볼 일이 아닙니다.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무엇을 주시는가? 나의 것을 포기하고 빈손이 되어진 내 손 안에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으셔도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그 손을 놓겠어요? 못 놓죠. 믿음이 없으니까. 여러분, 권리 포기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나의 소유권이 어디에 있는가를 내가 정말 인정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돈, 나의 건강, 나의 인생, 나의 가족. 그것이 강할수록 사실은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무거운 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 이건 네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의 것이라고. 청지기로 사실 수 있는 믿음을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라반을 떠나는 야곱의 은혜를 보면서 우리가 오늘 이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 그 평화의 언약을 맺을 수 있게 해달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더 풍족하게 인도함 받게 되기를 구하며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도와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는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게 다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가능합니다. 그 은혜의 삶을 누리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 믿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라반을 떠나보내고 하나님 앞